안녕하세요. 오늘은 멋진 두화목 두 촉짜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키는 작년 신화가 한 12, 3cm 정도로 아주 세력을 많이 받았습니다. 모주는 아주 약한 데서 잎넓이는 한 0.89cm 정도 되는 그런 튼실한 난으로 아주 잘 자랐습니다. 꽃을 또 조금 기대해 보면서 키워볼 만한 그런 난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런 난들에서 주로 보면 이제 두화들이 잘 피는데, 두화에도 요즘은 색이 조금 물려야 되기 때문에 그 중에서 홍색이면은 뭐 제일 좋겠지만은 그건 어디까지나 우리 애란인들의 희망사항이고 또 그런 기대를 가지고 난을 키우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야 또 난 하는 재미도 있고, 요렇게 진청에서 요런 데서는 또 색이 잘 들 수 있는 그런 꽃들이 많이 보입니다. 어떨 때에는 또 서반이 살 들었다가 소멸이 되는 경향도 있고, 대개 보면 이제 홍두가 피는 난들은 서반이 들었다가 소멸되는 경향들이 참 많습니다. 보면은. 근데 이 난은 아직 뭐 그런 건 안 보이고, 물론 이제 이게 또 한 해 한 해 이제 세력을 받으면서 인자가 있는 것들은 반무늬가 나타나긴 합니다. 한 몇 년 동안 안 나타나던 무늬들도 나타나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게 이제 무늬가 나타나고 안 나타나고는 영양 관계라든지 햇빛 때문에 그런 관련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햇빛을 조금 잘 드는 쪽에 놔놓고 좀 배양을 해 보시면은 오히려 또 무늬도 잘 나타나는 경향이 많습니다. 저도 지금 예전에 있던 난실에 비해 여기가 햇빛이 아주 잘 드는 곳이라서 아침 일찍부터 무늬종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 빛이 좋으니까 숨어있던 인자들이 지 성격이 나타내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런 난들도 볕을 조금 주면서 한번 키워보시면은 의외로 또 반이 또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한번 기대해 보면서 배양해 볼 만합니다. 좋은 꽃이 한번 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뭐 두화, 색두화 한번 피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깨끗하게 잘 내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자마도 아주 좋은 위치에 큼지막하게 왕탱이 자마가 붙어서 튼튼한 진을 올릴 것으로 예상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